끊겼으니까 이 편, 이 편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친구가 좋습니다. 자, 이번엔 소개해드릴 게 없네요. 다음 거는, 다음 거는 여기. 아, 맞다. 또 소개할 거 있습니다. 이걸 보시기, 잠깐만요. 보시겠지만 여기에 구독 버튼 있죠? 그리고 따봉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택배 해주세요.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이마크 유튜, 유튜브, 그, 하트 뿅! 아는 사람입니다. 아는 사람. 이마크, 태연티비, 단포스, 이, 이띠구, 이지민, 이지민. 이렇게 있고요. 뒷면은 없어요. 이 영상을 많이 봐주는 사람은 기쁜 사람입니다. 꿀잼. 꿀잼은 좋습니다. 어우! 뻑뻑. 제가 다크닉스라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다크닉스라는 캐릭터가 저희 친구입니다. 포켓몬. 포켓몬. 자, 제 매니저는 이명진입니다. 제 친구. 제 친구 말해주겠습니다. 제 친구 한 명은 이명진, 그리고 어, 떼질레기. 이명진이고요. 한지민, 이혜성, 김한,